치혜리. 나 오늘 완전 달릴 거예요. 완전. 완전 달릴 거야 오늘. 집에 갈 생각하지 마 오늘. 어? <laughs> 이거 아닌가?
빰 빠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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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바밤 빠밤 빠밤 빠바바 빰 빠바바밤 빠바바밤
안녕하세요.
하이, 액션!
빠밤 빠밤 빠밤.
어떻게 하는 거지? <laughs>
알고 있지 오늘따라 그대가 왜 이러는지.
나 오늘 완전 취할 거야. 치혜리 완전 취할 거야. 한 잔 더 주세요.
얼굴은 빨개지고 눈빛도 이상하고 집에 가냐고.
야옹. 빨리 2차 가요. 2차. 2차를 안 가면 내가 공격이 돼요. 공격! 아, 혜리 치혜리.
가만히 있어.
오늘은 정말 치혜리. 아니고 상쾌환이지!
오늘 같은 밤을 내내 기다렸어.
상쾌환! 상쾌환 때문에 계속 마신다. 달려요 여러분! 상쾌환!
투박한 내 두 손에 온몸을 맡겨줘요.
상쾌환! 상쾌환 다 같이 짠!
할 게 있어요.
짠으리! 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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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
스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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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담 해볼까요?
어! 술이 안 취하네. 술이 안 취해.
기다리디도 해볼까요?
<laughs> 이게 안 창피해 보이지만 굉장히 창피합니다.
잘 때 없던 나의 손이 이런 용도일 줄이야.
상쾌환이지.
외로워 미칠 때마다 불러줘요. 빰 빠밤 빠밤
공룡, 공룡 다 먹는다. 아우.
빠밤.
뭘 믿고 이렇게 잘 마시냐고요? 당연히 오빠. 아니고 상쾌환이지. 상쾌환 먹고 왔지롱.
빠바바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밤.